한방은 이제 자연의 원리를 똑같이 적용하고 있기 때문에요. 나무가 이제 실제로 봄, 여름에 꽃이 피고 자라는 거랑 똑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체온이 어느 정도 좀 따뜻해야 됩니다. 그래서 아이들이 이제 냉장고를 이제 간 열어가지고 찬물이라든지 찬 음식이라든지 예를 들면 뭐 얼음이라든지 아이스크림 이런 거 찬 걸 먹게 되면 일시적으로 체온이 낮아지기 때문에 키 크는데 좀 방해가 됩니다. 따뜻하게 먹을 수는 없어도 최소한 찬 거는 좀 적게 먹어달라고 이제 그렇게 학부모님들한테 말씀드리고, 비염이나 축농증, 특히 이제 숨을 못 쉬면 키가 좀 적게 크거든요. 그래서 그거는 한방이든 양방이든 꼭 가까운 병원에 한의원이든 병원이든 가셔서 꼭 좀 치료를 해달라고 말씀드리고 있고요. 세 번째로는 또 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밤 10시에서 12시 사이에 키 크는 호르몬이, 성장 호르몬이 제일 많이 나오기 때문에 또 특히 그 시간에 잠을 자면 보통 2배 이상으로 많이 나옵니다. 성장 호르몬이. 그래서 잠을 좀 일찍, 학교 숙제도 많고 학원도 가야 되고 하는데 그래도 가급적이면 최대한 빨리 마치고 잠을 좀 일찍 들 수 있게끔 부모님들이 좀 협조해 주시면 아이들이 또 키 크는데 많이 도움이 됩니다. 피를 따뜻하게 돌리는 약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 뭐 계피나무라든지 계피나무도 줄기 계지라는 약도 있고, 두충이라고 해서 뼈를 좀 단단하게 하면서 키 크는 약재도 있고, 식약청에 우리가 기능성 원료로 이제 등록된 게 있습니다. 이제 황기복합 추출물인데, 그런 종류로 또 써주면 애들이 또 키가 많이 큽니다. 우리가 이제 아침에 일어나면 아이들이 나무도 물도 그렇고 영양분이 끝까지 잘 가야지 키가 잘 크듯이 사람도 아침에 일어났을 때 기지개를 하면 실제로 피가 끝까지 갑니다. 손발, 팔, 다리까지. 그래서 아침에 일어났을 때 애들이 물 한 컵 마시고 또 기지개 한번 쫙 펴게끔 어머님이 한 번씩 해주시면, 또 잠자기 전에 너무 바쁘면 자기 전에 이렇게 한번 우리가 기지개 한번 펴지게 해주시면 많은 도움 됩니다. 예.
니 아직도 모르나? 부산, 경남, 휴대폰, 인터넷 치대 지원, 통신생활 아이가 1522-1784 바로 전화해봐라이.
통신의 모든 것, 슬기로운 통신생활.